줄기세포하고 프로파운드 같이 한다고 들었는데 어떤 시술인지 좀 알려주세요.
일단 프로파운드는 제가 지금까지 계속 많이 말씀드렸었는데요. 그 리프팅이 되는 장비 중에서 제일 센 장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리프팅이 되는 장비는 제일 유명한 게 울세라 써마지라는 장비가 제일 유명한데, 이 장비들의 장점은 티가 안 나면서 어느 정도 리프팅을 시킨다고 생각을 하시는 장비고요. 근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얼굴이 좀 붓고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가 없으시기 때문에 요즘은 프로파운드도 많이 써요. 왜냐하면 좀 많이 처지신 분들은 울세라 써마지가 효과를 그렇게 발휘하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처지거나 울세라 써마지를 해왔는데 조금 더 효과가 있으면 하는 분들이 프로파운드를 많이 선택을 하십니다. 그래서 좀 얼굴이 붓고 불편해도 이거를 하시겠다는 분이 최근에 상당히 많이 늘었고요. 이제 이거를 하게 되면 얼굴 전체에 상처를 내는 효과거든요. 그래서 이제 줄기세포를 같이 하게 되면 피부도 훨씬 더 좋아지게 하는 효과도 있고요. 상처가 났을 때 줄기세포를 같이 투입을 하게 되면 그 회복이 되게 빨라져요. 그래서 내 몸에서 지방에 있는 줄기세포를 조금 따로 추출을 한 다음에 프로파운드랑 같이 시술을 하게 되면 어차피 조금 부으시고 불편한 시술이잖아요. 그럴 때 피부도 많이 개선이 되고요. 컨디션도, 그러니까 얼굴 전체가 많이 밝아지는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거를 같이 하는 거하고 따로따로 했을 때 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보통은 같이 권하는 이유가 뭐냐면, 줄기세포는 그러니까 그 주사를 한 부위에 만약에 상처가 나 있으면 그 줄기세포 친구들을 데려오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얼굴에 상처를 낸 거잖아요. 그래서 피부에도 상처를 조금 내놓고 속으로도 상처를 내놓고 줄기세포를 투입을 하게 되면 얘들이 피부세포로 이렇게 재생이 되는 걸 촉진시키거든요. 그래서 제가 줄기세포만 따로 시술을 할 때 가벼운 레이저를 일부러 쏘는 경우도 있습니다. 좀 더 효과를 배가시키기 위해서. 근데 프로파운드라는 장비는 얼굴하고 피부 아래쪽으로 상처를 많이 내는 장비이기 때문에 요때 줄기세포를 투여하게 되면 줄기세포가 되게 효과가 커지니까 줄기세포 자체가 힘이 되게 세져요. 그래서 상처도 빨리 아물게 하고 효과를 증폭시키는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괜찮다고 하시면은 두 개를 같이 하시는 게 오히려 추천할 만한 시술이기는 합니다.
혹시 이렇게 두 개를 했을 때 부작용 같은 거는 걱정 안 해도 될까요?
늘 물으시죠. 부작용이 없는 시술은 없거든요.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해결할 수 있는 부작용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칼을 대서 어디를 절개해서 안면 거상하는 것처럼 상처를 많이 내는 시술은 아니기 때문에 얼굴로 따지면은 좀 감각이 조금 떨어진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틀림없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입 주위에는 입술을 움직이는 신경들이 좀 표면적으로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목에도 그런 신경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신경들을 좀 피해서 시술을 해야 되고, 또 열 손상이 가해지니까 일시적으로 그 신경이 손상을 조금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술 끝꼬리가 조금 떨어진다든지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보통 한 달, 두 달 이내에는 대부분 회복이 되는 부작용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한 100개에 보면 한두 분 정도로 생길 정도로 좀 드문 부작용이기 때문에 부작용에 대해서는 너무 많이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원래 프로파운드 리프팅된 얼굴만 얘기 잠깐 하셨었는데 다른 부위에도 이렇게 두 개 섞어서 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이제 프로파운드가 두 가지 팁이 있어요. body용 팁이 있고 얼굴용 팁이 있는데 몸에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울세라 써마지도 가슴 거상을 위해서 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몸에 또 쓰기 때문에 가슴이 조금 처져서 약간의 탄력을 주기 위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허벅지나 복부에 셀룰라이트 같은 거 있을 때 body용 팁을 쓰면은 셀룰라이트 개선 효과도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도 쓸 수 있고, 몸의 피부 화상이 있다거나 상처가 있을 때 줄기세포를 같이 쓰는 경우가 된다고 하면 그런 면도 개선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줄기세포 시술을 할 때 어떤 병원을 선택해야 될지 뭐 이런 것도 있을까요? 팁이라든지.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하죠. 왜냐하면 최근 들어서는 효과가 없는 장비를 가지고 있거나 효과가 없는 방법으로도 줄기세포 시술을 한다고 하는 병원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도 그거는 어떻게 하는지도 알고 있고 저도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혈액에서 추출하는 줄기세포는 이제 힘이 많이 딸려요. 왜냐하면 줄기세포 자체가 내 피에는 많이 들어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쓰는 거는 지방을 이용한 줄기세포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좀 저는 연구실도 가지고 있고 연구원도 뽑아놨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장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동화된 장비도 가지고 있고요. 아니면 실험실에서 줄기세포를 추출할 수 있는 그런 시술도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줄기세포를 쓴다는 거는 좀 경험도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줄기세포다 막연하게 이렇게 생각하면 이거는 어떤 줄기세포든 똑같을 거야 하는 거는 조금 잘못된 생각인 것 같고요. 이게 좀 더 전문화된 영역이기 때문에 조금 더 경험 많고 좀 시설이 갖춰진 병원에서 진행을 하는 게 옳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